오늘 접속을 찾아 지옥에서 온 손님들,
접속 무비월드 시청자분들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옥 시즌 투로 다시 돌아온 어, 김성철입니다.
박정자 역의 김신록입니다.
이들을 반갑게 맞이하며
지옥에 다녀온 박정자는 spoiling일까? <laughs>
이렇게 후반으로 가면 두 분이 만나기도 하시는 건가요?
네.
네, 뭐, 뭐. 괜찮아.
너 결국 이 부에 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이건 스포 아닌가요?
살짝.
오히려 좋아.
스포일러의 선을 자유자재로 넘나들었던 이 만남,
접속 무비월드 시청자분들.
안 보면 큰일 난다.
활짝 열린 지옥의 문으로 함께 들어가 보자. 예고 없이 등장한 불가사의한 존재로부터 지옥형을 선고받는다는 파격적인 설정의 이 작품.
제가 만든 이 세상을 마음껏 즐기세요.
삼 년 전 공개되자마자 이십사 시간 만에 전세계 드라마 순위 일 위를 차지하며 폭발적 반응을 얻었던 지옥이 다시 돌아왔으니,
박정자 씨가 되살아났대요.
이번 시즌의 주된 내용은
지옥행 고지와 시연이 만연한 세상, 그래서 지옥 시즌 원보다 더 혼란스러운 세상에서 다양한 세력들, 그러니까 화살촉이나 새진리회, 그리고 소도, 그리고 또 정부가 서로 사상적인 전쟁을 벌이는 작품이라고 할 수 있고요. 저는 거기서 부활자, 어, 박정자 역할을 맡았습니다.
시즌 원에서 죽은 후 부활하는 장면으로 엄청난 반전을 줬던 인물 박정자. 그래서 시즌 투 제작 여부가 큰 화제였는데,
이때도 이제 시즌 투가 제작될 거란 거 알고 계셨어요?
어, 운 좋게 정말 대본 마지막에 제가 부활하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혹시 이것은 어떤 시즌 투의 전조? 뭐 이런 <laughs> 생각을 했지만 실제로 이렇게 제작되기까지 시간에 좀 마음을 졸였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햇살반 선생입니다.
그리하여 새로운 인물들로 더욱 풍성하게 돌아온 지옥 시즌 투.
저는 이십 년 전에 예언을 들었어요. 너는 이십 년 후 이십이 시 삼십 분 지옥에 간다.
그리고 신흥종교 새진리회 초대 의장이었지만 지옥행으로 사라졌던 정진수 역시 이번 시즌 시작과 동시에 지옥 불구덩이에서 살아 돌아왔으니
정진수가 부활했습니다.
정진수 역으로 새롭게 합류하며 캐릭터에 완벽히 동화된 배우 김성철.
그는 정진수를 어떻게 표현하려 했을까?
웹툰에서 나와 있는 어떤 표정들이나 뭐 그의 말투, 어떤 손짓 그런 것들을 조금 많이 가져오고 싶었고, 그 모델이 있으면 전 그거를 최대한 구현하는 것이 저의 몫이라고 생각해요.
만찢남이네요. 웹툰을 뚫고 나온.
만찢남이죠. 네, 저는 이미 만찢남이었습니다. 네.
만찢남이 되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은 체중 감량이었다.
체중도 감량을 구 킬로그램이나 하셨다고.
네네네.
이유가 있을까요?
어쨌든 부활했잖아요. 그리고 정진수가 겪는 지옥이라는 게 물리적인 고통이 꽤 많기 때문에 그 물리적인 고통을 받는데 뭔가 살집이 있거나 혹은 근육이 막 많으면 그건 너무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한 근 십 년 동안 가장 낮은 몸무게였던 것 같아요.
또 평범한 주부였지만 지옥 사자의 심판을 받아 세상에서 소멸했던 박정자.
오직 박정자 씨만이, 시연을 받고 부활한 당신만이 이 파탄을 바로잡을 수 있어요. 지옥은 어떤 곳입니까?
그건 말로 설명할 수 없어요.
그렇다면 그녀가 겪은 지옥의 모습은?
끝없는
뭘?
절망감.
지옥에 다녀온 박정자는 어... 스포일링일까? <laughs> 아시게 되실 겁니다.
네.
<laughs>
지옥이 계속 유지되고 있는 상태인 거죠.
아, 맞습니다. <laughs> 지옥이 어떤 장소적인 것이 아니라 지금 현재 막 이렇게 내가 경험하는 느낌 같은 것들이라서 그걸 어떻게 연기적으로 막 표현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했던 것 같아요.
음.
이제 후반으로 가면 두 분이 만나기도 하시는 건가요?
네.
네, 그럼요. 그건 뭐.
이게 스폰가요?
<laughs> 오히려 좋아.
네, 살짝. 네. 아니, 근데 이건 뭐 어차피 공개되니까.
아, 공개된 다음 날이니까.
저희 작품은 뭔지 아십니까?
네.
<laughs> 정진수랑 박정자가 어떻게 만나느냐가 지옥 시즌 투예요.
<laughs> 어.
네.
절망감.
떠올리기만 해도 공포스러운 지옥의 실체를 꼭 확인하시길 바라며, 무엇보다 지옥하면 뺄 수 없는 이것, 무자비한 지옥 사자의 형상.
씨지 같은 경우는 저희 선생님이 있어요. 엄청 높은 스프링이 달린 신발을 신고 저쪽에서 뛰어옵니다.
바로 이 장면 되시겠다.
초록색 옷을 입고. 그럼 제가 악 하면 돼요.
그렇게 탄생한 지옥 사자의 시연.
저는 이제 시연을 딱 한 번 당했기 때문에 이쪽하고는 많이 다르죠. <laughs> 여러 번 당하시는데 되게 그 씬을 연기하기에 좋은 중요한 포인트들은 물리적으로 실제로 해주세요.
<laughs>
그런데 그 순간
저 재밌는 건 하나 있어요. 부활하기 마지막 장면, 지게 같은데 이렇게 제 허리를 이렇게 잡아서 그냥 <laughs> 끌어올리면 제가 악 하면 되는 거예요. 그걸 이제 감독님이 시범을 많이 보여주셨어요. 어떻게 해야 될지.
와.
으아! 막 으아! 하는 거를 그래서 아, 저를 똑같이 해야지. 그래서 음. 감독님이 한 대 똑같이 했어요. 그랬더니 컷! 이건 안 된다고. 그래서 다시 했어요.
왜, 왜 안 된다고 하신 거예요?
너무 이상하다고. <laughs> 제가 나중에 이건 영상으로 풀 건데.
연상호 감독 버전의 정진수라니 꼭 공개해주길 바라며, 끝으로 접속이 너무너무 궁금했던 질문.
지옥에서처럼 사자의 고지를 받게 된다면 가장 먼저 무엇을 하실 건지 궁금해요.
음.
음, 참 이게 진짜 신기한 것 같아. 왜냐면 전 촬영할 때 이런 생각 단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만약에 정진수처럼 이십 년 뒤에 너가 죽는다고 얘기를 하면 십 년 정도는 열심히 더 일을 해서 돈을 벌어놓고 남은 십 년 정말 탱자탱자.
정말 나는 약간 정진수처럼 얽매여 살 것 같아요.
음,
그 사실은 사람은 죽으니까 일종의 고지가 이미 내려져 있는데 사실 그런 생각 안 하잖아요.
음, 음, 음,
근데 다만 그 날짜를 명시해 줬을 때 오는 그 압박감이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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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혹시나 비껴날까, 잘 살면?
그쵸, 그쵸, 그쵸.
혹은 잘 살면 지옥에 안 가고 갑자기 천당에 간다 뭐 이렇게 어, 갑자기 넌 예외 뭐 이렇게.
음, 음, 음. 그쵸, 그쵸. 갑자기 너는 박정자, 여예외다.
<laughs> 그러니까 아, 인간한테 죽는 날이 고지되지 않는 것이 얼마나 행운인가? 그냥 뭐 이런 생각.
그치, 그치. 행운이죠.
진짜 나쁜 놈이네요.
이처럼 살아있는 순간마저 지옥이 된 세상의 이야기.
접속 무비월드 시청자분들, 접속 무비월드를 보고 나서 지옥 시즌 투를 정주행한다.
지금 본다. 혹은 좀 이따 본다. 안 보면 큰일 난다. 아, 저 박정자를 만나게 해주십시오.
안 보면 큰일 나는 지옥 시즌 투를 여러분은 꼭 관람한다.